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차량을 구매할 때 꼭 넣어야 하는 옵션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 홀드고 두 번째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정차 및 재출발입니다. 이 정차 및 재출발 기능을 지원하는 차량은 현대차에서는 아반떼부터 들어갑니다. 이 옵션들은 현대자동차에서는 현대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으로 묶여 있고요. 기아자동차에서는 드라이브 와이즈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들 안에는 첨단 안전사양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선 변경 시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을 감지하여 경고음을 울려주는 옵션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나아가서 경고 후에 충돌 위험이 높을 경우 차량을 제어하며 충돌 회피를 도와줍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이 옵션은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고, 이 옵션을 넣었을 경우 차량 사고를 한 다섯 번은 회피해 줄 겁니다. 일 년에 한 다섯 번 정도요. 이게 여러분들이 운전 미숙할 경우 차량 사고를 다섯 번 회피해 준다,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은 대한민국에서 차를 구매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습니다. 썬팅인데, 이 썬팅은 전부 다 불법 썬팅입니다. 왜냐하면 썬팅을 했을 경우 야간에 사이드 미러가 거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썬팅 농도를 낮게 해서 출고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사회초년생들이 구매하는 첫 차가 바로 아반떼고 국민 첫 차라고 불리는 것도 아반떼이니만큼 이 옵션을 넣었을 경우 사고를 많이 회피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대차를 구매하신다면은 현대 스마트 센스를 꼭 넣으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기아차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꼭 넣으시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옵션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안 넣냐라는 걸 봤을 때는 엔카에서 신형 아반떼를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이 중고차로 나온 차량들 사이에서 옵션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을 고르게 되면은 차량 대수가 마흔세 대로 줄어듭니다. 즉 서른두 대의 차량이 이 옵션을 넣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만 원 아끼자고 첨단 안전장치, 주행보조 옵션, 그리고 편의사양까지 다 같이 버린 셈이 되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오토 홀드랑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에 대해서 모른다고 했을 경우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오토 홀드는 차량 정차 시 제동 상태를 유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어떤 경우에 많이 쓰이냐? 여러분들이 신호 대기 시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어야 되는데 이 오토 홀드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은 정차 후 브레이크를 한 번 더 살짝 밟아주면 오토 홀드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되고, 그 뒤로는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즉 운전 피로도를 많이 줄여주겠죠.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 기능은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주행 보조 장치, 반자율 주행 기능입니다. 그런데 이게 정차 및 재출발 기능, stop and go 기능인데요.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는 좀 진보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르노 삼성차 그리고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가 옵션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단점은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오토홀드 기능이 없습니다. 르노 삼성차 같은 경우에는 신형 엑스엠쓰리, 신형 큐엠식스, 그리고 에스엠식스까지 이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기는 하나 아반떼와 급이 다른 차량이고 가격대가 조금 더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도 이 기능이 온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르노 삼성차까지는 구매를 고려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기능을 설명하면서 잠깐 샜는데 이 기능이 어디에서 제일 힘을 발휘하냐면은 정체 구간입니다. 정체 구간은 운전자가 가장 극심한 피로도를 느끼는 구간입니다. 가다가 서다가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무릎과 발목에 피로도가 계속해서 누적이 되고 여러분들의 출퇴근 시간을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정차 및 재출발 기능이 있게 되면은 이 정체 구간에서 운전자가 할 일은 멍 때리기입니다. 전방 주시를 하면서 멍 때리다 보면은 그 구간을 탈출해 줄 겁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좋은 편의 사양이고 정체 구간에서의 운전 피로도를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 주는데 이 옵션이 안전사양과 오토홀드랑 같이 묶여 있습니다. 안 넣을 이유가 없는데 이 백만 원이라는 옵션 가격 때문인지 아까도 보셨듯 칠십다섯 대 중에서 서른두 대나 옵션을 안 넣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신차를 구매하실 때 이 옵션을 꼭 넣은 차량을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도 셀토스나 니로, 코나 이런 신형 차량들은 다 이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넣은 차량인지 아닌 차량인지 구분을 정확하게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